아모레퍼시픽 홀딩스는요, 결국에는 지금 내용이 이거예요. 화장품 플러스 지주사입니다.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키워드를 둘 다 가지고 있죠. 물론 화장품에서도 주도주가 아니고 지금 지주사 종목들을 갈 때도 주도주는 아니지만 끼는 있어요. 왜냐하면 아모레퍼시픽이라는 회사가 실적이 지금 엄청나게 도태되고 이런 상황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런 아모레퍼시픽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 조금이라도 해소가 되고, 네, 그리고 이 화장품의 K-뷰티와 이 지주사에 대한 어떤 키워드가 아다리가 맞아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수급이 갑자기 확 붙을 수도 있어요. 이 종목은 당장 내일 사야 해 하고 이제 그런 관심 종목보다는 이 아모레퍼시픽 홀딩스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 조금 이제 한 2등 관심주 정도로 분류해 놓으시고 관심 종목 중에서도 좀 하단 정도에 분류해 놓은 다음에 한 번씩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이게 메이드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럼 이런 애들이 수익률이 꽤 크게 나오죠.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니까.